원장님, 이거 기종이 뭐예요?
예, 보잉 칠삼칠 그 엔지라는 기종입니다.
아, 지금 우리 다 도착하는 거예요?
예, 김포공항 오른쪽 활주로요.
네. 네.
천 미터 예정입니다.
저기, 네.
앞에 활주로 보이시죠?
네네네.
그러니까 밤에 보시면 활주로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옆에서만 보셔서 활주로 모양을 못 보셨을 텐데, 조종석에서 보시면은
아, 네.
Five hundred.
이 활주로에 이렇게 수많은 라이트 전구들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저 외국여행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Four hundred.
네.
어, 이것도 야간에 또 조종석을 타서 이게 또 착륙하는 거 모습 보니까 굉장히 서프라이즈한데요, 또?
Three hundred.
네. 이게 아마 조종석 아니면은 볼 수 없는 유일한 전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Minimums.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행기가 자동으로 내릴 수 있을까 생각들 하시는데요.
네.
우리가 오토로 측량하게 세팅을 했습니다.
One hundred.
어,
활주로를 한번 껴볼게요.
Fifty, forty, thirty, twenty, ten.
오,
자동으로 이렇게 가능합니다.
아, 예. 어, 진짜 멋있네요, 전경이. 이게 시뮬레이터가 아니고 진짜 비행기라면 더 환상적이겠어요?
네.
아, 네.
거의 유사하게 다 있어요.
아, 거의 똑같나요, 이게?
네, 거의 같습니다.
아,
조종사들이 실제로 훈련하는 장면입니다.
네. 그 와이프하고 우리 딸내미 데리고 와서 같이 한번 타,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